네. 자, 지금 이렇게 제가 공을 치려고 왔는데 앞에 벙커가 있고 러프예요. 공이 조금 잠길 수 있는 상황에서 많이 높이 띄워야 되는 그런 상황의 샷을 한번 알려드리려고 왔습니다. 어, 이렇게 러프에서는 어드레스를 해보면 헤드하고 공 사이에 잔디가 막 끼어 있어요. 이렇게 되면은 탄도가 보통 낮게 가고 런이 많이 생겨집니다. 그런데 이렇게 띄워야 되는 상황에서는 헤드 리딩 엣지로 공을 가격을 하는 게 아니라 이 아래 부분을 솔이라고 하는데 이 솔로 잔디 밑에, 그러니까 공 밑에를 지나간다는 느낌이 들어야 되는데 그 동작을 보고 그 수저로 아이스크림 푼다고 해서 scooping, 그 scooping 동작이라고 있어요. 그렇게 그 헤드 솔 부분이 공 밑에를 떠낸다는 느낌이 들어야 됩니다. 그리고 이게 로브샷이라고 표현을 하는데요. 어, 헤드면은 잘 뜨려면 하늘을 보고 있게 이렇게 누워서 오픈을 많이 시켜주셔야 공이 높이 뜨고요. 백스윙을 하실 때는 이 헤드의 끝부분인 toe가 오른쪽으로 돌아가도록 해주셔야 돼요. 백스윙 때 이렇게 날이 세워져서 바닥을 향해져 있으면은 탄도가 낮게 가고 걸립니다, 채가요. 그런데 이 헤드의 바깥쪽 끝부분인 toe가 돌아가서 이 오른쪽으로 봤을 때는 많이 열려지는 방향을 틀어주는 이런 자세로 백스윙을 했을 때 공이 더 높이 뜨게 되고요. 그 다음에는 속도가 굉장히 중요합니다. 속도가 느리게 되면은 top ball도 잘 나고 또 스핀이 안 생깁니다. 공이 멈춰지지가 않는데 어느 정도의 속도가 있게 싹 지나가야 공이 스핀이 생기면서 공이 높이 뜨는 샷을 할 수가 있어요. 제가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. 헤드를 열고 이때 손의 위치는 앞이 아니라 마치 볼보다 뒤 또는 볼 중앙 오른편에 있어야 됩니다. 볼보다 조금이라도 오른쪽에 있고 toe를 열어주면서 스윙 속도는 빠르게, 네, 굉장히 높이 떠서 홀 근처에 떨어지는 샷을 했어요.
나이스.
볼을 높이 띄우는 로브샷을 아주 잘할 수 있게 도와주는 연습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오른손으로 어프로치 연습을 하는 거예요. 오른손으로 연습을 하게 되면요, 손목이 자연스럽게 풀려주면서 그 scooping하는 동작이 나와질 수가 있어요. 그러면 이 바운스로 바닥을 치는, 그리고 로프트 헤드가 하늘을 볼 수 있게 많이 뜰 수 있게끔 연습이 됩니다. 제가 한번 해볼게요. 네, 이렇게 오른손으로 연습하면 방금 말씀드린 이 바운스를 이용한 연습이 가능하고요. 연습을 왼손으로 리드해서 하게 되면은 리딩 엣지가 바닥을 치게 됩니다. 그래서 띄우는 샷이 아니라 기본적인 어프로치 또는 굴리는 샷을 할 때는 왼손으로 어프로치 연습을 하시면 좋고요. 지금처럼 높이 띄우는 로브샷을 하실 때는 오른손으로 해주시면 도움이 돼요. 그래서 이 오른손 연습을 하시면요, 헤드가 손보다 더 앞서 나가는 바운스를 활용한 동작이 쉽게 나와질 수가 있습니다. 그럼 지금은 우리가 띄우는 샷을 배웠으니까 다시 한번 오른손으로 연습을 해볼게요.
오른손 한 손으로 하니까 훨씬 더 리딩 여기 뒤쪽에 바운스 부분이 더 잘 들어가는 것 같아요.
네, 지금 굉장히 부드럽게 터치감이 연습이 됩니다. 우리 조아라 프로님께서 아마추어분들이 흔히 할 수 있는 그런 실수, 그래서 좀 주의해야 될 점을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이 로브샷을 할 때 실수를 많이 하시는 부분이 이 손만 가지고 스윙을 하려고 해서 실수가 많이 나오는데요. 그럴 경우에 공에 이제 top ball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 골반의 회전까지 같이 나가주면서 스윙을 해주셔야 조금 더 로브샷의 느낌이 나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아, 손으로만 너무 하려고 하다가 완전히 딱 하면 여기 날로 맞겠네요.
그렇죠.
네.
생크도 잘 나지 않 <laughs> 그쵸.
그렇죠. 네, 일명 깠다. 까는 샷 있잖아요.
까는 샷이.
자, 그러면은 제가 자연스럽게 손목으로만 하는 게 아니라 골반을 회전해주면서 다시 한번 샷을 해볼게요.
네.
나이스.
그러면 그 손만 쓰는 거를 제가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. 다리가 안 갈 거고요.
어머.
네.
<laughs> 잘 가!
아주 정확하게 손만 썼더니 <laughs> 영원히 가는, 네.
<laughs> 홈런이.
다시는 볼 수 없게 됐어요, 저 공을. 네. 그래서 손으로만 하는 게 아니라 그럼 다리가 경직되잖아요. 그 움직임이 굉장히 부자연스럽습니다. 자, 그게 아니라 골반이 같이 돌아주면서 보내주는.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 아래 부분을 솔이라고 하는데 이 솔로 잔디 밑에, 그러니까 공 밑에를 지나간다는 느낌이 들어야 되는데 그 동작을 보고 그 수저로 아이스크림 푼다고 해서 scooping, 볼을 높이 띄우는 로브샷을 아주 잘할 수 있게 도와주는 연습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오른손으로 어프로치 연습을 하는 거예요. 오른손으로 연습을 하게 되면요, 손목이 자연스럽게 풀려주면서 그 scooping하는 동작이 나와질 수가 있어요.
이 로브샷을 할 때 실수를 많이 하시는 부분이 이 손만 가지고 스윙을 하려고 해서 실수가 많이 나오는데요. 그럴 경우에 공에 이제 top ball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 골반의 회전까지 같이 나가주면서 스윙을 해주셔야 조금 더 로브샷의 느낌이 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까지 꾹꾹꾹!